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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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지성으로 가라. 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. 야 잠깐만, 평균 레벨 뭐냐고. <laughs> 평균 레벨 뭔데? <laughs> 사실상 내가 딜러네. 가자! 믹서기 파티!
이런 기회 흔치 않아.
흔치 않지.
진짜 이런 기회 흔치 않아.
이런 기회 흔치 않지. 자, 강공 갈겨! <laughs> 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. 오 잠깐 센데?
어, 야. 나 죽겠다.
갈갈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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어, 스태미나 채워, 스태미나 채워, 스태미나 채워. 오야, 쎄!
그래.
아, 나와 나와 나와.
좀 늦는 것 같군.
오케이, 들어가.
아, 이 패. 어, 사유궁. 좋아.
나이스. 오야.
아야야야야야.
솔직히 난 전투 스킬, 전투 스킬도 지금 막혀가지고.
아직 제도 기사의 품격에 주의하겠습니다.
어디 갔어 얘가?
야, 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.
잡았어. 내 차례다. 어우.
지금 타르탈리아 당황.
아, 니 차례 끝났는데? <laughs> 니 차례 끝났는데?
타르탈리아 당황.
어떻게?
어, 끝! 와, 뭐야, 왜 이렇게 세?
오? 이 정도면 할만한가?
아, 잘못 맞았다 훅 가지 않게 조심들 하시고.
네. 오야, 아프다. 그러게 쓰러지겠네.
와, 신염 평타가 나보다 센데? <laughs> 잠깐만.
전장을 청소해야겠군요.
어야, 나 죽겠다.
가라 가라 가라, 무지성으로 가라 그냥. 우리가 앉아 앉아 앉아.
어, 나 죽었.
아이고.
더블 다운.
힐 해줘, heal. Heal, heal, heal. 그걸 먹으면 어떡해?
<laughs> 음, 맛있어. 음, 맛있어. 야, 나, 나 원충할 방법 없는데? 잠깐만.
아, 그렇게 결정을 왜 먹어가지고. 아니야, 근데 노엘로 깰 수 있어 이거.
노엘로 혼자 깰 수 있지. 노엘로 팔십 분인데 못 깬다고? 이거 말이 안 되지.
아!
어야.
선택이라고 할 수
이런 기회.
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.
제발 나 좀 회복해 주시오.
힐 들어간다, 힐 들어간다.
오, 이만 사천.
오케이, 오케이. 입 벌려 힐 들어간다.
와우. <laughs> 신염한테 유라성염을 꼈냐? 왜 이렇게 세냐 쟤?
아.
깔끔하게 처리해야 돼.
내가 내가 유라성에 물겼는데? 어?
아 그래?
나보다 어?
엄청 센데?
어떤 거? 아 잠깐만, 나 맞아 근데? 저거?
몰라.
네가 말한 게 나 말한 음.
와우. 야, 일 패는 빨리 잡는다.
어. 칠 것 같아. 어 야.
아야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 회복.
오케이, 사유궁 있어.
<gasps> 회복 좋은데.
괜찮아.
괜찮은데?
바위의 무게는 사람을 안심시켜.
<laughs> 이거 뭐야, 잼민이들의 반란인데 거의?
<laughs> 개웃기네 진짜.
잼민이들의 반란.
<laughs>
아이씨, 여기까지는 오케이. 여기 쉬워. 아이 잠깐만, 왜 왜 이렇게 가까워? 믹서기를 먹는 형벌을 맛보시게.
종려 당황. 이게 아닌데? <laughs>
<laughs> 이러라고 명언 아니 이러라고 대사 친 게 아니었 어 잠깐만, 나 죽었
아직
아!
어.
잠깐만.
클라이맥스가 안 돼.
아 뭐야, 슬라임도 죽었어?
블루 슬라임이랑 어 같이
안돼! 야, 딜러 둘이 죽으면 어떡해?
전반에서도 같이 죽었는데.
메이드의 예절 주의하겠습니다.
야, 이건 힐러 잘못이다. 와, 딜러 둘이 같이 죽었다고? 두 번이나? 야, 이건 힐러 잘못이다.
아 힐러 모함.
과연 깰 수 있을까?
어 아예 왜 딜탐에 올라가?
올라간다, 올라간다, 올라간다.
왜 왜 왜 딜탐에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?
어디 가냐니.
어이구.
피하는 거지.
뭐 한 거야?
따라잡을 수 있어요.
뭐 한 거야? 어 뭐야 아 잠깐, 뒤에 있어 가지고 안 보여.
오케이, 얘 반피다.
다 잡았다, 다 잡았다.
와, 어떻게 이렇게 빨리 닿지?
이것이 노엘.
어 왜 근데 왜 못 잡았음?
아 노엘은 원충요원 같이 다녀야 된다고.
<laughs>
원충 백팔십육인데도 안 차는 거 봐.
그치, 그치. <laughs> 혼자서는 절대 찰 수 없는.
깔끔하게 처리해야 돼.
야, 페보검이라 이렇게 하는 거지.
원충. 아 리얼 사유가 다 하고 있지요. <laughs> 끝났네. 끝났어.
죽어!
어, 마크 치셈.
오케이, 오케이.
잡았다. 보상 먹을까? 아니면 구십으로 다시 한번 때려볼까?
집으로.
구십으로 해.
오케이, 구십 다시 때려보자.
라고 할 수 있지.
아 죽어라!
이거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.
갈갈갈갈갈갈갈.
걱정.
기사의 품격에 주의하겠습니다.
그래, 발은 빨라.
아 어우, 평, 평타 개쎄, 평타 개쎄.
야! 아 팔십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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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십팔. 회복, 회복, 회복. 하기 전에.
아 개아파 개아파.
바위의 무게는
어! 나 죽었다.
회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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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복.
아.
어, 죽었다.
어, 야, 확실히 구십 렙 세다. 나도 죽었다.
전 모두를 지키고 싶어요.
아니야, 노예를 바꾸자, 우리.
노예를 한 사람을 바꿔?
어, 바꾸자.
나 뭐하라고 그럼?
신념해.
아니, 나 사유할 거야.
아, 진짜로?
믹서기! 아!
<laughs> 힐 안 나오쥬. <laughs>
빠밤빰 빠라라람 빠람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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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라라람.